필터 하나로 완벽한 공기, 건강한 생활을 위한 필수 아이템. 깨끗한 공기의 시작 CFX-D100D. 요즘처럼 미세먼지와 불쾌한 냄새에 지친 일상 속에서 간단하게 해결할 방법 필요하셨죠? 삼성 공기청정기 모델과 호환되지 않는 필터 때문에 고민 많으셨을 거예요. 삼성 공기청정기 CFX-D100D 호환 필터 블루스카이 5000은 HEPA 플러스 탈취 일체형 필터로 미세먼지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서 실내 공기가 청정해져요. 그리고 삼성 블루스카이 5000, 5500 시리즈 다양한 모델과 완벽히 호환되니까 필터 교체도 너무 쉬워졌답니다. 사용자분들께서도 공기가 확실히 깨끗해졌다고 하시고 특히 다양한 모델과의 호환 덕분에 교체가 더 간편하다고 말씀하세요. 이제 삼성 CFX D100D로 새로운 공기청정의 시작을 경험해보세요.